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책방 큐티 읽어드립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칠월 십사일 목요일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본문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염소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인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곧 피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개혁, 어제 마-, 말씀드렸던 이 개혁하신 이 새로운 구원의 역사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구약의 제사를 개혁하시고 어떻게, 그리고 어떤 신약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구절이죠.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여러분 오셨는데 예전처럼 손으로 지은 장막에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창조에 속하지 않는 중요한 구절인데요. 더 크고 온전한 장막, 하늘 성소에 속한 분으로 오셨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내용은 바로 뒤에 나오는데요. 십이 절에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속죄, 단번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속죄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더 드릴 수, 드릴 필요가 없는 단번에 모든 것들을 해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가요? 우리 예수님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셨대요.
여기서 여러분 자기 피가 또 왜 중요하냐면요. 십삼 절 보시면 예전에는 여러분이 황소와 염소의 죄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육체가 정결하게 되었는데 말하면서 십사 절에 나오는 이 하물며 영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라고 여러분 사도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 예수님의 피가 능력이 있다 없다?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온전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그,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몇십 년만 이 삼성이라는, 어, 기업을 우리가, 어, 뭐, 속, 우리가 이제, 어, 그 기업이 우리가, 우리, 우리 것이 된다고 여러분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영원한 기업을, 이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기업은 주가가 떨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흔들리기도 하고 심지어 큰 타격을 받으며 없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이 천국, 특별히 여기서 얻으신 영원한 기업에서는 여러분이 그 영원한 기업을 조금이 아니라 몇십 년이 아니라 어, 이 썩지 않고 흔들리지도 않는 영원한 기업을 우리가 영원히 이 받게 된다는 약속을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여러분 무엇으로 어, 주시냐? 그리스도의 피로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만큼 예수님의 역할, 예수님의 이 그리스도의 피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기도할 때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달라고, 뭐 예수님의 피로 씻어달라고 기도는 많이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피는 우리의 죄를 씻으실 뿐만 아니라 단번에 영원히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또 뭐죠? 그렇습니다. 영원한 기업을 얻게 하시는 능력의 이 예수님의 피다라는 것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그 오늘 우리 예수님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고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가 어떤 의미인지 묵상해 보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능력의 피, 그리스도의 피와 새로운 언약을 우리가 영원한 기업을 얻게 하시는 이 언약이 예수님의 피로 시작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 언약의 피, 우리가 기도할 때, 말씀을 묵상할 때 삶 가운데 받아 누릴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